Coloring Your Daily Life라는 하나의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재미있는 아이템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으로 기획을 하고 있어서.
오늘은 현대백화점 멀티샵의 기획부터 입점까지 네, 모든 걸 책임지시는 두 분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이 바이어라는 직업이 어떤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 바이어란 직업이 어떤 직업이고 또 그 중에서도 멀티샵 바이어는 네, 어떤 일을 하는지 설명 부탁드릴게요.
고객님들께서 정말 바이어가 무슨 일을 하냐 되게 궁금해 하실 것 같기는 해요. 이제 저희는 각 상품군별로 담당하고 있는 상품군이 있는 바이어들이고요. 사실 바이어의 가장 주된 업무는 백화점이다 보니까 그 백화점에 입점되어 있는 브랜드들을 관리하고 뭐 새롭게 런칭되는 브랜드들을 저희가 발굴해서 그걸 백화점에 제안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는 게 가장 바이어의 기본 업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저희가 지금 이제 코너스라는 멀티샵을 오픈한 바이어로서 어떤 멀티샵 같은 공간, 즉 새로운 공간에 대한 어떤 기획도 요즘은 바이어들이 하는 업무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라이브 톡에서 많은 분들이 바이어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세요. 바이어 시장 조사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그럼 주로 동대문 가나요? 이렇게 물어보셨네요.
어, 물론 동대문도 가지만 저희가 아이템 단위로 구매를 하는 바이어는 아니기 때문에 뭐 핫한 브랜드라든지 핫한 어떤 공간 이런 곳으로 많이 시장 조사를 가고요. 국내, 해외 뭐 할 거 없이 좋은 곳이 있으면 가는 편이에요.
네, 또 어떤 분들이 바이어는 어떤 직업인가요? 대학교에선 어떤 전공을 해야 되나요? 하고 남겨주셨어요.
저는 중어중문학과 나왔고요. <laughs> 경영학을 복수 전공했습니다.
저는 더 신기해요.
<laughs>
저는 관광학과 전공했고요. 경영학과 저도 다중전공했어요. 전공은 사실 중요하지 않는 것 같아요. 그냥 단지 약간 센스 필요하고요. 왜냐하면 어떤 센스 있는 아이템이 고객한테 제안되어지를 캐치해주는 사람이니까. 근데 어쨌든 바이어의 가장 큰 역할은 얼마나 많은 다양한 좋은 브랜드들을 백화점에 갖고 와서 그걸 고객들한테 보여주느냐가 가장 중요한 어, 업무인 것 같아요. 바이어한테 있어서는.
네, 이거는 하실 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은데 바이어 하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라는 글을 또 남겨주셨거든요.
눈물 없이는 들을 수 없는.
네, 갑자기 정적이 좀 약간 흘렀는데. <laughs> 제일 어려운 점은 아무래도 저희가 발굴했던 브랜드가 대중, 뭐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지 못할 때, 그럴 때 약간 좀 마음의 상처가 오기도 하고요. 또 어려운 점은 <laughs>
<laughs> 직장 생활하면 다 어려운 점이긴 한데, 아, 우선은 어쨌든 브랜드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알지 못하는데 거기서 발생하는 약간의 어떤 문제사항들 이런 걸 접할 때 약간 허, 나도 잘 모르는데 나도 빨리 법무팀에 물어봐야지 막 이러면서 시작되는 일들이 되게 많아요.
어...
네, 그럼 멀티샵 바이어로서 일하면서 가장 뭐 보람을 느꼈던 순간은 언제일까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같이 어, 시장 조사를 나가서 발굴했던 브랜드가 있어요.
음.
근데 그 브랜드가 매출도 되게 잘 나오고 저희가 원하는 만큼의 약간 서로 원하는 만큼의 효과가 나왔을 때 되게 보람이 있더라고요.
음.
특히 저희가 또 애정을 담아서 브랜드를 발굴하고 저희 샵에 하나하나 브랜드를 세팅하기 때문에 이렇게 매출 잘 나왔을 때 되게 제일 가장 행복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이렇게 멀티샵 같은 거 어쨌든 저희가 이제 뭐 브랜드를 소싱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저희만의 어떤 브랜드를 런칭을 할 때에 정말 기쁘거든요. 특히 런칭을 했는데 저희가 타겟으로 하는 고객이 이 장소에 오셔서 저희가 원하는 피드백을 하셨을 때, 뭐 예를 들어서 아, 여기서는 이거를 샀으면 했는데 이런 니즈에 있는 사람이 이걸 샀으면 했는데 정말로 오셔서 어, 그런 멘트를 던지시면서 사실 때의 그 희열은 정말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멀티샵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데 멀티샵은 멀티로 다 파는 곳인가요? 라고 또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음. 멀티샵 쉽게 생각하시면 그냥 하나의 공통된 어떤 인테리어를 갖고 있는 곳에 여러 브랜드들이 들어갔다, 들어가 있는 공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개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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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랜드는 저희가 모노 브랜드라고 부르고요. 멀티샵이 들어가 있는 브랜드는 이제 멀티샵 브랜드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그럼 보통 현대백화점에 입점되는 그 멀티샵은 어떻게 기획되는 건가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그 각 층마다 필요한 컨텐츠들을 좀 기획을 하고 어떤 게 구성이 됐을 때 고객님들이 좀 더 재미있는 포인트가 될지 그걸 염두에 두고 브랜드를 섭외를 하고 그 conceptual한 공간을 기획하고 있어요. 그 중에 저희가 이번에 최근에 오픈한 샵은 코너스라는 샵이고요.
음.
그래서 먼저 첫 번째는 이승혜 대리가 얘기한 대로 우선은 어, 이 층에, 이 플로어에 어떤 컨셉의 공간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먼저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데요. 뭐 예를 들어서 지금 코너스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쨌든 뭔가 여성 패션 전문 플로어에 뭔가 새롭고 소소한 쇼핑의 즐거움을 주는 공간을 만들고 싶다 라는 그 시작에서 시작된 공간이고요. 그러니까 컨셉 기획을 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이제 그 공간을 만들기 위한 뭐 인테리어 컨셉도 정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엠디로 구성할지도 정해야 되고, 그리고 뭐 어떤 형태로 운영을 해야 하는지도 정해, 정해야 되는 이런 여러 가지 정하는 과정들을 통해서 어떤 계획이 나오게 되고, 그 계획을 바탕으로 이제 공간을 설계하고 그 공간이 만들어지고 또 그 공간에 담을 엠디들을 저희들이 이제 브랜드들을 섭외를 해서 그 공간에 넣게 되는 거죠.
또 샵 전체 브랜딩까지 저희가 생각을 하고 기획을 하고 있어서 뭐 이번에는 잠깐 스포를 하자면 저희 샵에 어울리는 향기를 개발을 했어요.
저희 샵에 어떤 컨셉이 있으면 이런 공간의 무드를 만들기 위해서 어떤 어떤 요소들이 필요할 것 같은데 라고 저희가 이제 어떤 영감을 드리면 그거에 맞춰서 이제 설계를 해주시는 거죠.
음.
지금 뿌렸어요.
네, 이제 향기가 좀 나실 거예요. <laughs> 이게 저희가 사은품으로 드리고 있는 코너스의 시그니처 향인 그린피그 향을 담은 네, 룸 스프레이예요.
음. 그린피.
무화과, 이제 설 익은 무화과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설익은 무화과 향.
음.
그래서, 어, 저희 코너스 어느 샵에 가시더라도 다 이 향기를 네, 느끼실 수 있고요.
아, 같은 향이.
지금 현재 이제 저희가 오픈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래서 그 이십만 원 이상 구매하신 고객님들께 사은품으로 증정해드리고 있어요.
음. 그 딥티크 향수. 네, 클래시코스.
아, 네. 약간, 어, 향기 자체가 인공적이라기보다는 천연향스러운 그런 느낌이 많이 나고, 어, 리디아라는 좀 성수동의 유명한 art and scent? 어, 전문 브랜드에서 저희가 함께 공동으로 개발해서 저희 향기로 만들어 봤어요.
어, 네.
되게 웃긴 게 있었는데 저기에 그린피그 향이 <laughs> 초록돼지냐고.
아, 아. <laughs>
천연돼지. 이 코너스를 기획하셨을 때 다른 멀티샵이랑 가장 크게 차별성을 둔 건 어떤 건지 네, 궁금해요.
어, 저희 샵 같은 경우에는 모토가 Coloring Your Daily Life라는 하나의 캐치프레이즈를 가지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일상 속에서 소소하게 재미있는 아이템들을 만날 수 있는 공간으로 기획을 하고 있어서 조금 패션만 쫙 담는 그런 샵이 아니라 재미있게 잡화 아이템도 라이프스타일도 조금씩 조금씩 코너 코너 돌면서 재미있게 구경하실 수 있는 샵을 만들려고 많이 예, 노력을 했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이 샵을 기획하면서 생각했던 단어 하나가 참새 방앗간이에요. 참새가 방앗간에 그냥 못 지나가잖아요. 뭐라도 가져가고 뭐라도 주워갈 수 있게. 백화점에 오셨을 때 어떤 공간에 항상 올 때마다 새로운 게 있고, 아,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 저기 가면 뭐 사고 싶어. 뭐 작게라도 사고 싶어. 왜 백화점 하면 항상 막 비싼 거 이런 것들만 팔 거라고 생각하시는데 사실은 그런 컨셉은 아니에요. 오셔서 되게 캐주얼하게 정말 가성비 있는 상품들을 손쉽게 신기하고 재밌어서 사는 그런 컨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코너스라는 브랜드 name이 굉장히 독특한데 네, 무슨 뜻인지 굉장히 궁금하거든요.
우선은 저희가 전체적으로 매장의 인테리어 컨셉 자체가 어떤 선과 선을 만나서 코너를 만들어요. 그래서 전체 큰 공간에 면과 면을 계속 활용해서 코너를 만들어주거든요. 그래서 앵글이라는 단어, 뭐 코너라는 단어 이런 걸 또 뭔가를 해야겠다라는 생각까지 했었는데, 그러다 막 얘기를 하다가 아, 여러 가지 코너가 있으니까 코너스가 좋겠다. 근데 뻔하게 S만 붙이지 말고 apostrophe S를 해보자 라고 해서 코너스라는 이름이 탁 튀어나온 거예요. 근데 왜 사람이 이름을 만들고 나면 거기에다가 의미 부여하는 데는 또 재미나잖아요. 그래서 자, 어, 그치?
꿈보다 해몽. <laughs>
<laughs> 그래서 아, 그러면 코너 코너에 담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담겨져 있는 멀티샵이니까 코너스 괜찮다. 그리고 우리 여성 패션 층에 여성 패션 플로어에 새로운 코너를 한번 만들어 보자. 코너스 막 이렇게 된 거예요.
음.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그런 샵이 됐는데 인테리어의 어떤 무드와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 샵의 방향성을 잘 담고 있는, 어, 브랜드 네이밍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코너스 제가 가봤는데 체험할 수 있던데 뭐 아무나 할 수 있는 건가요? 라고 남겨주셨어요.
네, 저희 판교점 코너스 매장에는 아뜰리에 코너스라는 이름으로 체험을 할 수 있는 컨텐츠 샵이 다섯 개 정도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fabric, knitting, 가죽 공방, 키즈 컨텐츠, 플라워 컨텐츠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개의 컨텐츠가 되어 있는데 가볍게 one-day class부터 마스터 과정까지 충분히 쭉 배우실 수 있는 그런 체험 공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음. 체험 관련해서 그 문의가 굉장히 많으세요. 문화센터 같은 개념인가요? 아니면 그냥 가면 바로 할 수 있는 건가요?
원데이 클래스 시간이 이제 정해져 있어서 사실 사전에 확인하시고 오시면, 그러니까 문화센터처럼 뭐 학기로 수강하시는 건 아니고요. 그냥 한 클래스 한 클래스씩 이제 왜 요즘은 취미 부자들이시잖아요, 다들.
음.
그래서 내가 원하는 취미를 이 공간에서 하나하나 경험하시면서 찾아보시는 것도 참 재미있을 것 같아요.
돈 내야 될까요? 라고 <laughs> 남겨주셨네요.
<laughs> 네, 네, 돈 내야 돼요.
돈 내야 됩니다.
네.
돈 내야 됩니다.
<laughs> 경험을 소비하시는 거라서.
네.
<laughs>
얼마인지 궁금하다고 하시네.
정말 저렴하게는 키즈 컨텐츠 같은 경우에는 애기들 그림 그리기 이런 건 삼천 원부터 시작해요.
오.
정말 그렇게 간단한 클래스도 운영이 되고 있고, 뭐 예를 들어서 뭐 플라워 리스 만들기 이런 건 삼만 원 정도부터. 예, 좀 가벼운 마음으로 오셔도 충분히 취미생활 하시는데 문제 없으실 것 같아요.
코너스를 이용하는 꿀팁 있으면 또 알려주세요.
저희 코너스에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키즈 코너스라는 공간이 있어요. 근데 사실 이 키즈 코너스는 철저한 유저 입장에서 탄생한 샵인데, 저희가 일단 어떤 공간이 있는데 어떤 브랜드를 되게 고민한 시점이었는데, 제가 아이 둘의 엄마거든요. 근데 그 아이들이 초등학교 입학하기 전에 아이들 두 명이 있어요. 근데 어느 날 백화점에 갔는데 체험 클래스를 운영하는 그 컨텐츠를 본 거예요. 근데 진짜 아이들이 좋아해요. 아이들이 무조건 하고 싶어 하는 게 이런 체험 컨텐츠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쉬고 싶었던 거예요. <laughs> 그때 이 지점이 딱 맞는 거예요. 너는 여기서 삼십 분 동안 체험을 해. 나는 저기서 쇼핑을 할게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아, 그럼 여성층에 키즈 컨텐츠를 넣자. 그리고 엄마에게 쇼핑의 자유를 좀 제공하자 라는 취지에서 이제 여성층에 보통 이런 키즈 관련된 컨텐츠들은 아동층에 있는데 특별히 여성층에 이런 공간을 마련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승혜 대리가 들고 있는 대로 아이들이 그린 그림을 이렇게 옷에다가 이렇게 드로잉 해주는 것도 하고요. 뭐 이렇게 쿠션으로도 만들어줄 수도 있고 이렇게 작은 참으로도 만들 수
귀요미들.
너무
있는 네, 이런 귀요미들도
네.
귀여워요.
있고요.
다 애기들이 그린 그림이에요.
아기들이 또 자기가 그린 그림 되게 좋아하잖아요.
너무너무 좋아해요. 예, 그리고 막 이런, 이런 것뿐만 아니라 아까 말씀드렸던 그냥 삼천 원, 오천 원, 팔천 원 이 정도의 수준의 금액으로 아이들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할 수 있는 시간을 판교점 키즈 코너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근데 이거 어른들도 할 수 있는지.
<laughs> 아니, 제, 그 의자를 작게 만들어놔서 저희가, 네. 아, 에, 애기처럼 <laughs> 그리셔도, 네, 앉을 자리가 약간 마땅치 않아서, 네.
애기처럼 그리실 수 있다고.
이 아이 옷에다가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건지 물어보시네요.
아, 엄마 옷에도 할 수 있고요. 그래서 가족 맨투맨으로도 입으실 수 있어요. 이거는 칠만 원 정도 하는, 에, 하는데 이렇게
그리시면은 이게 한 제작 기간이 이 주?
열흘 정도?
음, 네, 열흘 정도 걸려요.
네.
그래서 그림 그리고 주시면은 열흘 후에 이제 고객님한테 네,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리는 거예요.
네. <laughs>
너무 뜻깊죠?
엄마랑 아이 커플룩으로 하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네.
귀여울 것 같죠?
강추입니다. 키즈 코너스. 네. <laughs> 십 년 후까지 해주세요. <laughs> 십 년 후에 출산 예정이신가 봐요. <laughs>
네, 다음 시간에는 현대백화점 멀티샵 바이어가 직접 추천하는 현대백화점에 가면 꼭 사야 하는 인기 아이템을 소개해 드릴 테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